위아래 위아래 위아래. 정배로! 정배! 정배로! 오늘 제발 떴으면 좋겠다. 오늘 일단 그냥 맛보기. 그냥 하면 돼요. 이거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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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한 줄 다 지르고 칠 등 거만 깎는다고요? 어이씨, 그거 왜 이렇게 간단해 보이고 좋냐? 어, 위에. 실패했어! 이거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냥? 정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꺼버려. 내 손으로 한다. 내 손으로 간다! 아! 저 지금 정배대로 하고 있는데? 정배로? 아, 기분 개나빠! 한번 주르르르 질러볼까요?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너 붙을 거야 안 붙을 거야? 붙을 거야 안 붙을 거야? 붙을 거야 안 붙을 거지? 붙네. 아, 내가 미안하다. 그럼 넌 안 붙을 거니? 너 또 안 붙을 거지? 아니, 붙을 거야. 아, 말을 하지! 아, 얘네가 말을 안 해요. 저한테 말을 안 걸어요. 느낌이 없다고요. 어? 지금 나한테 말 걸었어. 가짜였어!
천 개 감사합니다.
아!
일상을 잘 못하시.
아, 거짓말 쳤어, 얘가 나한테. 거짓말 치는 나쁜 돌은 다 갈아버려야지. 이런 쓰레기 같은 자식들. 이 거짓말 치는 못된 돌년들. 이거를 한 줄로 그냥 짜자자자자작 했으면은 이거를 이게 지금 벌써 몇 개야? 여섯 개는 붙었는데 일곱 개였는데!
익명의 후원.
아, 근데 님들아, 저 그 돌이 없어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차라리 이 기세를 몰아서 페온을 백 개를 사서 팔찌를 건드려보는 건? 아니, 페온 쓸 거면 팔찌가 먼저지. 팔찌 돈이면 돈을 백 개 사요? 자, 오늘의 운세 좀 잠깐 봐볼까요? 무엇을 원하는지 제대로 판단하고 행동에 다시 방해할 것이 없습니다. 나의 발전을 이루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다는데? 왜? 어, 얘가 나한테 말 걸었어. 붙는데. 아, 밑에도 붙을 거란 얘기는 없었잖아! 아, 하나만 더 붙지. 아, 진짜. 좀만 더 해볼까? 조금만 더 해보자, 얘들아.
읍지님 눈이 뒤띠글.
쉿.
정배로 간다? 제발. 제발. 제발! 제발. 제발! 제발! 그만해! 정배! 제발! 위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! <laughs> 신이시여! 정배. 정배로 간다. 제발! 정배로! 정배! 정배로! 그만해! 그만해! 아! 나한테 왜 그래? 아, 다 했어. 한 번만 더 하자. 진짜 찐막 어때요? 진짜 코압 아님? 아! 아니, 나 왜 자꾸 역배가 뜨지? 아, 왜 자꾸 정배가 뜨지? 아, 왜 자꾸 역배가 뜨지? 맞아요? 소리 안 듣고 누른다. 마지막! 아, 근데 한 번만 더 해볼까? 한 번만? 아, 될 것 같아서 그래. 마지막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
그리고 잠시 후.
차원이 다른 세공의 신? 에이, 퇴!
다 왔는데 이걸 포기하네. 내가 깎아야겠네.
그래, 너 해라, 너 해. 너 구출돌 해라, 너. 아니, 무품 하나당 십 점인데? 무품 괜찮잖아. 무품으로 가. 진짜 한 번만이라도! 제발 띠링 소리. 어라? 왜 소리가 안 나지? 이런 씨부레! 어? 오늘 운세청은 얼씨구야라는데요? 당신의 발전을 도모하래. 기대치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온다는데요? 오늘이구나! 오늘 일단 한 오백만 골드 정도만 써보려고요. 저는 진짜 오늘은 갑자기 사탄 들리더라도 정배로 깎겠습니다. 이게 맞아요, 여러분?
팡팡팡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아!
아, 그
아니 왜 이게, 아, 오늘 소리 안 지르기로 했지? 말해봐. 너 붙을 거야? 아니요! 붙을 거지? 네! 아!
구십칠 돌 화이팅.
아니 망치햄! 붙어. 붙지마. 붙지마. 붙어줘! 붙지마. 붙어! 붙지마. 붙어! 붙어! 육십오.
아, 아, 정배로 하기로 했으니까 정배로 했는데. 미친이시야!
화내지 마시고 삼십만 골 악세나 올려주십시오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따단! 아이고, 감사합니다! 칠십오, 육십오, 오십오, 사십오, 삼십오, 이십오. 참아, 참자, 참자! 아, 이게 어떻게 연속으로 붙어! 아, 진짜 이게 사람 들었다 놨다 미치겠네. 이 요망한 것. 와 이리 요망해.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
제발! 무릎 꿇었잖아!
분위기 환기검 삼십만 골 삼십만 골 사다리 타실래요?
네! 네, 리자기에! 그럴까? 사십만 골! 아이고, 오만 치즈 감사합니다. 이 오십오가 감소? 그렇지? 일. 이번엔 붙을 차례 아닐까? 아! 칠십오, 육십오, 오십오, 사십오, 삼십오, 이십오. 야! 너 정말 이럴래? 나한테 왜 그래? 미치겠네 이거. 사십오, 오십오? 야이씨, 내가 지금 생각을 안 하고 누르는 거 같니? 네가 해봐! 네가 해봐! 오십오, 육십오가 안 붙는데 어쩌라고. 아니, 나 진짜 네이버 운세 다시는 안 믿어. 오늘 얼씨구야라 그랬다고요. 그냥 얼씨구야, 그냥 얼씨구야, 그냥.
이다님 치즈 십만 개 감사합니다.
아, 뭐야! <laughs> 아니,
웃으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재밌습니다. 정말 재밌어요. 봐봐, 배신 때릴 것 같지 않아? 믿어? 알았어, 믿었다? 사십오 퍼센트 믿어? 안 붙겠지? 안 붙을 거야. 이 오십오도 믿어? 믿어! 얘 한번 믿어봐! 사십오 믿어! 믿어! 으아! 이건 감소야. 감소 갔다가 왜? 왜? <laughs> 설마 연속으로 붙을까? 아! 와, 삼 연속이었어? 돌 대 둘! 아드다다다다닥!
아! 아, 끝났어 이제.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 아, 돌 깎냐고 일숙도 못했네. 아, 진짜 레전드네.